핸드폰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저도 지금 구월이 있습니다. 구월이 있고 요거, 네, 요걸로 한번 배치를 수정을 해보죠. 똑같이요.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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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일단 전체 제거를 하고 배치를 좀 보면서 할게요. 완성을 했습니다. 아, 정말 빡세게 완성을 했네요. 자, 일단은 완성을 했는데 이제, 어, 캐릭을 바꿔서 한번 공격을 들어가 봐야 되겠죠. 네, 한번 해보죠. 자, 이제 도전 맵을 올리고요. 아까 설정했던 이 맵을 올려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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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랜성을 안 받았구나. 아까 설정했던 이 맵을 올려야 되는데, 아.